컴퓨터나 태블릿 컴퓨터, 학습지를 준비하세요. 검색창에 캔바를 검색하여 캔바에 접속합니다. 회원가입 절차에 따라 가입한 후 로그인해요. 화면 상단 오른쪽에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하고 워크시트 A4 세로를 클릭하여 새 창을 열어주세요. 화면 상단 오른쪽에 제목을 입력해줍니다. 만화 제목을 만들어요. 먼저 왼쪽의 요소를 클릭하고 요소 검색에 제목을 입력하여 나오는 그림 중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 클릭합니다. 상단의 속성들을 클릭하여 색상을 바꾸어 줍니다. 왼쪽의 텍스트, 텍스트 상자 추가를 클릭하여 텍스트 상자를 삽입하고 만화 제목을 입력합니다. 상단의 속성들을 눌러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로 바꾸어 줍니다. 드래그 후 선택하여 위치를 이동시켜 줍니다. 이제 만화 틀을 만들어 봅시다. 왼쪽의 요소를 클릭하고 도형 카테고리에서 만화 프레임으로 적절한 도형을 선택한 후 크기를 조정해요. 색과 테두리도 설정합니다. 다른 방법으로 요소 검색에서 만화를 검색하고 검색 결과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만화 프레임을 선택하여 삽입한 후 크기를 조정해도 됩니다. 만화 캐릭터를 추가해요. 왼쪽의 앱에서 캐릭터 빌더를 클릭해요. 머리, 얼굴, 몸통, 피부색, 머리색 등의 옵션을 자신이 원하는 모양으로 선택한 후 완료된 버튼을 클릭하고 크기를 조정해요. 캐릭터를 배치했다면 대사를 써봅시다. 요소에서 요소 검색창에 말풍선을 입력하고 원하는 말풍선을 캔버스에 삽입합니다. 크기와 위치를 조정합니다. 텍스트에서 텍스트 상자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만화 대사를 입력합니다. 상단의 속성들을 눌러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로 바꾸어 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칸에도 캐릭터와 말풍선을 추가해요. 모든 작업이 끝났으면 배경을 꾸며봅시다. 요소에서 검색창에 필요한 배경 키워드를 검색한 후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하여 삽입합니다. 위치와 크기를 조정하고 자르기를 클릭하여 만화 틀에 맞게 자릅니다. 위치를 선택한 후 맨 뒤로를 클릭하여 틀 안쪽으로 배경이 들어가게 합니다. 캐릭터나 말풍선이 잘 보이지 않을 때에는 배경의 투명도를 조절합니다.
그리기를 클릭한 후 펜, 마커, 형광펜, 지우개 기능을 활용하여 동작선, 효과선 등을 그려서 만화를 완성해줍니다. 만화가 완성되면 캔버스 전체를 선택하고 색상을 클릭하여 다양한 색상 중 배경색으로 지정하고 싶은 색을 선택합니다. 이 방법 외에도 템플릿을 사용해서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왼쪽에서 디자인을 클릭하고 템플릿 검색창에 만화를 입력합니다. 결과를 보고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선택한 후 만화 요소들을 채워 넣어 완성합니다. 다 완성한 것을 친구들과 공유해 볼까요? 공유 버튼을 클릭하고 본인만 액세스 가능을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로 바꾸고 편집 가능을 댓글 가능으로 바꾼 후 링크 복사를 클릭합니다. 복사한 링크를 패들릿 등으로 공유하고 서로 공유받은 주소로 들어가 댓글을 달아봅시다. 말풍선 모양의 댓글 달기 버튼을 누르고 댓글을 작성합니다. 캔바 앱으로 만화를 그려보아요.